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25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최근 지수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3대 지수 모두 반등 마감하였습니다. 잭슨홀 미팅이 25일에서 27일까지 개최되는 가운데 26일로 예정된 파월 Fed 의장의 연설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파월 의장이 긴축에 대한 의지를 밝히는 등 매파적 성향을 보일 것이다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이 CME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Fed가 9월달 회의를 다시 Fed가 9월 회의에서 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60.5%로 전장의 53%에서 상승했으며 0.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은 전장 47에서 39.5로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이 75bp로 확실하게 잡혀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전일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Fed가 가까운 미래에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지속할 것이다라는 발언을 내놓았고요. 인플레이션이 8% 또는 9%일 때 우리는 인플레이션 기대치를 고정하지 않는 위협을 무릅쓴다며 Fed는 그 상황이 발전하는 것을 분명히 피해가길 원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나는 인플레가 2% 수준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설득력이 있는 증거를 볼 때 비로소 그때야 안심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흐름은 확실하게 그거 같습니다. 이 인플레가 2%대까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이 고금리를 유지를 하겠다. 금리 인상 앞으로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겠다. 자, 이거는 내년까지 이어질 기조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이 지표랑 한번 같이 보시면서 시장을 엮어 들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국제유가는 WTI 기준 94.89달러 1.23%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혼조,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뉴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 7월달 펜딩 주택가격지수 1% 하락, 두 달 연속 하락세. 일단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주택 자체도 이 판매 자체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뉴스에선 가격도 빠지고 있다라고 이제 나왔었죠. 자, 그럼 일단 미국은 고점을 찍고 확실하게 떨어진 게 보여지고 있다. 한국 역시 여기에 따라갈 가능성이 존재를 하니까 한국 증시도 조심하실 분들은 조심하셔라. 자, 그 다음에 미국의 7월 내구재 수주 전월과 동일 월가 예상보다는 하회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다. 내구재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상 쓰는 제품, 그러니까 뭐 냉장고나 TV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내구재 그렇게 오래 쓰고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조금 세겠죠. 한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이제 아무래도 소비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걸로 의미가 되기 때문에 예상보다 하회하는 움직임이 보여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보여지다 보니까 시장의 유동성을 좀 이제 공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1인당 최고 2,700만 원의 학자금 대출을 탕감해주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중간선거 표심을 겨냥하기 위한 이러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말들이 나오곤 있지만 중요한 건 이렇게 진행이 될 경우에 그쵸, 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공급이 될 것이다라는 걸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전 국민한테 돈 뿌린 것만큼은 그렇게까지 효과가 크진 않을 수 있어도 자, 보면 2천만 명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건 미국 인구에서도 굉장히 한 제가 알기로 이게 10%는 안 돼도 5에서 10% 사이는 될 겁니다. 의미 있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일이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약간이나마 인플레이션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간 반등하는 그림 이런 것도 생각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기 성장률이 계속해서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깜짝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성장 둔화는 아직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중국 정부에서 움직여야 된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적극적인 움직임은 한국 증시에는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유로 가치 1달러 아래 고착화, parity 깨지면서 이 유럽의 경기 침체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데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역시나 남유럽이 되겠죠. 예전에 이제 경제위기가 있었던 그리스나 이런 지역들 이번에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전 세계에 이제 화약고가 이제 터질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환율 급등에도 금통위 컨센서스는 요지부동, 이창용 시그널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뭐 금리 인상이나 이런 쪽이랑 엮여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 미국 따라서 금리 인상 곧 있으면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오늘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무튼 요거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이 환율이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금리 인상 진행하면 환율이 일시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을 수 있고, 이게 오히려 원래라면 악재인데 호재로 시장에 엮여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오늘 시장 괜찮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자, 핵협상 이란 EU 중재안 관련 미국 의견서 받아 검토 중. 지금 이란이 국제사회로 다시 나오게 될 경우에 가스부터 시작해서 이 원유까지 시장의 공급량이 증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당연히 그러면 원자재 가격의 안정으로 엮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G 이노텍, 테슬라에서 테슬라 다시 카메라 모듈 1조 따냈다. 계속 애플 쪽이 주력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자동차가 계속 커지는 곳에 테슬라에 제대로 이제 납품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봐서는 이게 또 이 이노텍의 덩치를 한 단계 더 키워주는 캐시카우가 돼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계속해서 이제 수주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야, 이노텍은 지금도 저평가인데 훨씬 더 저평가 상황으로 갈 수 있겠구나. 요 기대하면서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순이익 줄어도 배당이 늘렸다. 뿌리내리는 주주 환원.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빠지려고 하다 보니까 가격 방어를 위해서 배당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이 안 좋으면 가격 방어 정도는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더라도 가격 상승으로까지는 영향을 미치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 나쁘진 않다. 근데 일단 시장부터 보는 게 우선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량 수입 2차전지 핵심 소재 인조흑연 국산화 성공. 일단 인조흑연 같은 경우에는 음극재에 들어가죠. 그리고 음극재가 주행 거리 쪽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기 때문에 이 음극재 역시 무조건 핵심 소재로서 분류를 하고서 봐야 되는데 이걸 일단 국산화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다? 국산화 이후에는 이거를 얼만큼 단가에 맞춰서 생산을 할 수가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이 중국 쪽에 단가보다 한국 쪽의 단가가 물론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비싼 걸 얼만큼 이 갭을 좀 줄이냐, 이게 핵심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일단 단가나 이런 것들 보면서 다 우리나라 다른 기업들은 또 이런 걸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재생에너지 가격 3년 만에 최대, 탄소 중립 부담 깨졌다. 탄소 관련주 역시도 꾸준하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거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탄소 배출권부터 시작해서 저감 장치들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별의별 거 엮어 들어갈 건 많으니까 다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쪽은 앞으로도 꾸준하게 압도적인 성장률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에너지, 곡물, 사치품, 해운, 인플레 돈방석 않는 기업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에너지는 여전히 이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맞다. 근데 곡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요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사치품, 명품 잘 나가고 있죠. 해운 같은 경우에도 뭐 피크 아웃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좋은 거는 이 두 가지, 그 다음 해운, 곡물 이 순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단순하게 지금 실적 좋다가 아니라 향후에도 실적이 좋은지 안 좋은지 이게 중요하니까요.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먼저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렇게 이러한 내용들 먼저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클릭 한 번으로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공부도 같이 하실 분들이 있다면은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오늘 야, 이거 11선 이탈 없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흐름이라면 좀 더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거든요. 제가 어제도 핵심으로 말씀드렸던 게 요 핑크색 선 11선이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흐름으로 이 우상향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 지금 두산을 어떤 식으로 보는 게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게 왜 올라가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볍게 말씀드리자면 두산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아닙니다. 이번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 자, 한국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래가지고 요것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원래라면 이게 악재라고 볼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이게 어떻게 호재로 엮여 들어갔냐면 지금 원달러 환율이 너무 비쌌어요. 고점에 있다 보니까 이를 잡기 위해서 움직였어야 되는데 이번에 한국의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이 원달러 환율을 안정시킬 수 있는 시그널로 만들었다. 이렇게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당연히 환율 안정에 있어서는 달러가 한국으로 들어왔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달러가 한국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외국인 투자가 증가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땐 당연히 두산같이 괜찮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수급으로 연결이 되었을 것이고, 이를 통해서 상승이 오늘 나왔다. 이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기서 환율 안정이 꾸준하게 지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두산을 지금 본다면 1순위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봐야 되는 건 무조건 환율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수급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봤을 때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굉장히 많이 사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큰 호재다. 지금 이렇게 횡보 후에 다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러한 모습이 꾸준하게 나오는 것만으로도 추가적인 이 N자형 상승의 시작을 보여주는 시그널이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이 두 군데 플러스 나오고 그 다음에도 플러스 플러스 연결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 더 홀딩을 하면서 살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급도 좋다, 환율도 좋다. 그럼 일단 차트 한번 볼게요. 이제 차트를 한번 봤을 때 중요한 포인트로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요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장 베스트가 뭘까를 생각을 해본다면 여기와 같은 모양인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위쪽에서 자리를 잡는 것인데, 근데 이게 안 나올 가능성이 지금 충분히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나오면 좋지만 안 나온다면은 일단은 이 위쪽에 있는 매물대, 요 위쪽에서 자리를 잡고 횡보하는 거, 이게 최고의 이 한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매물대 아래 깔아놓고 움직이는 걸 기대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지라인은 지금 11선을 확실하게 지지를 하고 올라간 만큼 다음번에도 11선 지지해주는지를 두 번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11선 지지가 확실하게 나온 다음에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이탈했을 시에는 자, 여기 21선 여기 지지 이런 거 없이 쭉 빠질 가능성이 존재를 하니까 일단 이때는 비중 조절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 그렇게 빠지게 된다면 어디까지 생각을 해보면 좋느냐?
가장 좋은 건 매물대 하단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게 제일 좋죠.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빠지게 된다면 일단 61선 정도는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이 61선이 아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올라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럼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 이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한국의 이 원달러의 환율이다. 환율이 안정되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줘야지, 그래야지 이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것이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수급이 연결이 되게 된다면 요것만으로도 홀딩을 할 만한 근거로 볼 수 있다. 세 번째, 차트를 봤을 때 볼린저 상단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너무 좋지만 요게 안 되더라도 지금 매물대 여기 위쪽에 있다면 그러면 추가적으로 홀딩을 하더라도 기대값이 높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기대값 일단 지지라인은 11선을 우선적으로 보고 이탈했을 때에는 비중 조절도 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언더 지지라인은 61선 보자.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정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지금 계속 좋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시장 영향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이게 방아쇠 역할을 해줄 수 있어도 계속 머리를 자꾸 끌어올려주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모든 포인트들 여러분들 이제 참고하시면서 전략 대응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 1.3에서 1.4로 못 가고 있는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이거 꾹 눌러주시는 노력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진짜 좋은 정보 1.4만 기념으로 이 동영상 준비하고 있거든요. 함께 이제 의견 나누면서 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